근데 이게 봐봐, 여러분들 이게 봐봐. 환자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환자분들은 보면서 try를 해야 돼. 지금 이거 두 명 정도가 보면서 깼어요. 이게 중요해. 이게 뭔 말인지 아시죠? 두 명 정도가 보면서 깼어 실제로. 그래가지고 어? 이거 왜 이래 또 조합이.
의지의 형체가 걸어.
조합 왜 이래. 야, 전반 이거 조합 왜 이래 이거. 어? 바꿔야지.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왜 이게 뭐야 왜 배치가 왜 이래. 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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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이게 이것밖에 없어요? 당신 신경원 있잖아. 신경원. 신경원 후반에 가고 라파가 전반 가면 깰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잠깐만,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깨는 거 아니야? 라파가 전반에 가고요. 신경원이 후반에 가면 되잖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게 안 깨져? 어딨어 완매? Where's 완매? Where's 완매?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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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이거? 이거 안 되나? 되지 않을까 이거? 어? 잠깐만. 서포터가 없네요. 서포터가. 아, 페라. 이거? 이거 어때 이거? 로빈도 없어? 디선데 어떻게 할까 이거? 이거 히메코가 맞을까? 일단 볼까 잠깐만. 정훈? 정훈은 얘가 나. 페라, 여기 페라가 나. 페라가 여기는. 여기 페라가 좋아요. 왜냐면 여기 그리고 여기 있는 격파를 가져가고.
경원에 선데이 브로냐 붙여서 일 번 와류 하면 무조건 깨요.
안 되잖아 이거. 선데이는 아, 아 선데이 브로냐 둘 다 붙이라고. 페라가 나. 페라가. 스포가 모자라지 않을까? 일단 보자. 자, 잘 보고 가야 돼. 자, 명전 라파 든든하다. 명전 만개 든든해. 든든해 좋아. 땡땡 사제 든든합니다 이쪽은. 너는 너, 너 불안해. 너 불안하다. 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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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저로바로 바꿔. 맞네. 바꿔 이렇게. 여기를 압도적, 여기를 압도적으로 깨고. 전반 그럼 누구야 전반? 전반 누구야? 깰 수 있는 캐릭터가. 이거 좀 어렵다. 이거 좀 어려워. 잠깐만 이거 잠깐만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래도 해내야 돼. 전반 경험? 없어. 취할까? 바꿔봐요. 왜 지피가 꼈어? 아, 이러니까 거지 같아졌는데 너무? 백삼십, 백삼십일이야? 백삼십삼? 사람 아니잖아 이거. 사람 아니잖아 이 캐릭터 이거 지금. 잠깐만. 이거 왜 가라? 속도 있는데. 속도 사. 이거 뭐야? 왜 그러, 세팅이 왜 이래 이거? 잠깐만 타임 타임.
잠깐만. 속도 몇이야? 일이육. 여기, 여기 뭐 있나요? 치확? 치피 속도? 속도 사. 치확. 다시 그럼 이렇게. 다시, 다시. 오케이, 됐다. 됐다. 나왔다. 나왔다. 견적 나왔다, 이거. 이거야. 몇이야? 됐어. 나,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그 다음, 구체는 훌륭해. 됐어. 좋아. 그러면 얘를 낮춰. 얘를 이제. 얘를 빼. 얘를 빼, 이제. 못, 못 올려. 더 이상 못 올려요, 이거. 올릴 수 있냐? 어, 못 올리지. 아니면 여기서 이거? 이거 가져가, 이렇게. 몇이야, 그러면? 오십구. 딱 구십이야, 치약. 됐다. 깔끔해. 야, 근데 이거, 이거 돌아가요, 근데 이거? 이거 정강 없이 돼요, 이거? 선데이가? 나 이건, 이건 모르겠는데? 아, 두렵다. 두려워요, 지금. 안 돼, 이거 잘 안 돌아가? 아, 그럼 해보자, 해봐. 이걸 빼야 돼, 속도를. 속도를 빼야 돼요, 이거. 빼면 몇이냐? 행적 왜? 행적 저거 괜찮아. 백삼십에 백이십육. 그냥 써, 이대로. 지피. 아정크는 안 돼? 선데이 정가? 아, 그러면 일단 여기부터 먼저 돌아보자, 여기부터. 근데 여기 이거 경원 여기 깰 수가 없어, 여기. 근데 이거 경원 이거 제가 볼 때 못 깨요, 이거. 경원이 일로 가면 절대 안 돼. 무조건 라파가 일로 와야 돼, 라파가 이거. 경원은 무조건 일로 와야 돼요, 지금 이거. 저기 못 깨. 라파가 무조건 일로 와서 어떻게든 하는 게 맞고. 이거 일단 전반부터 깨보자. 여기는 돼, 돼, 돼. 깰 수 있을 것 같아. 해보자. 음. 전반 이거 못 깨요, 경원은 이거.
별로 친절한 분은 아닌 것 같아요. 기대해줘.
여기는 깰 수 있어, 무조건. 라파가 한 여기서 삼천 한 천칠백 정도 까주면 돼. 천칠백 정도만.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부금? 여기 붙을부금 필요 없잖아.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이쪽에 걸어주고.
좋은 건 나눠야죠.
후반에 영사? 후반에 영사라고? 후반 어벤츄린인가 내가 지금? 아니야, 아니야. 이대로 가. 이대로 가는 게 맞아요. 이대로 가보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 해보, 해봅시다. 바로 띄울게, 이거. 잠깐만, 타임. 변신해. 아, 평타 칠걸, 그냥. 스포. 스포 어차피 남겠지?
단, 빠 하고 땡겨주고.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라파 왜 이렇게 좋아? 라파 왜 이렇게 좋아? 뭐야, 벌써 까졌어 이거? 라파 너는, 너란, 너는 라파 이 녀석 대단한데?
나서야 시간이에요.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
이게 중요한 게 격파들을 격파할 수 있냐 없냐로 지금 바뀐다. 운명이 격, 이게 격파들을.
스텝을 맞춰 꿈은 이루어진다고.
격파 이거 때려봐. 이거를 해봐. 얘만 격파되면 나머진 문제도 아니야. 너 왜 얼어 미친 개 존망 지금. 이거 격파시키자 이거를. 깨기 깨긴 깼건데 여기서 됐다.
꿈은 끝났어요. 요괴들이여.
야, 격파시켜 이것만 제발. 할 수 있냐? 격파가 안 되네 이거. 격파 이것도 안 되고. 아 됐다 됐다 됐다. 좋아. 돼 돼 돼 돼 돼 돼 됐다 됐다. 오케이 알았어. 이렇게 하면 이제 격파 돼요. 이제 넘어간다. 이제 간다. 이거야. 됐어 됐어. 이렇게 하면 창다 빠!
리듬이 흐트러졌나?
저거 패널 영사로. 아 이거 하지마.
즉흥 공연!
지금 하지마. 격파 되지마. 영사 안 되냐 격파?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좋은 건 나눠야죠.
걸어주고 이걸로 퉁퉁 꿍 컷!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좋아 됐어. 나이스. 완벽해. 완벽해. 완벽합니다.
구름이 흩어졌네요.
때리고 에너지 몇이야? 백이십오. 들어가.
은하인법 오이요란
잡아야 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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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지 근데. 딜이 약해요. 완매가 없으니까 딜이 안 나와. 완매 없으니까. 완매 차이 너무 커요. 해내야 돼. 해내야 돼.
꿈은 끝났어요.
자, 잡았어 여기서 일단. 참단 빠. 하... 완매 차이가 너무, 더블 추격이 완매가 없으니까 의미가 없어. 허세 조항은 괜찮아. 추격 어차피 딜 안 박히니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라파턴까지 기다렸다가 써야 돼.
짐 빨리 제거하세요.
궁을. 얘 거를. 라파턴까지 기다려야 돼요 지금.
심신을 깨끗이 스텝을 맞춰
아닌가? 상관, 상관, 상관없나? 상관없나 이거? 상관없나?
즉흥 공연!
그래 그냥 써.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어차피 이거 그냥 쓰는 게 맞아. 약점 무시니까 어차피. 나이스! 좋아 됐어 좋아. 참, 단, 빠!
우리 만난 적 있나요?
아 저 아까 땡, 아까 땡길 거 저거. 얘한테 주고
일심동체.
쓰고 잡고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laughs> 시야. 됐어요. 좋아요. 침착해 침착해. 자 근데 문제가 지금 라파 에너지가 너무 안 찼다. 밑에 맞았어야 되는데 이거를 라파가 먹이자. 저거 라파한테 먹일게. 저거 다. 다 라파한테 줄게요 저거. 얘가 먹나?
적절한 위치로
얘는 먹을 필요 없어. 라파한테 먹을게 이거. 다 먹어 니가. 에너지가 안 차 근데 그래도. 차긴 찼네. 얼지마 미친 얼지마 미친 개 진짜 존마.
은하인법 오이요란
때려보고 일단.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영사 한 대만, 영사, 영사 때려줘, 영사 줘. 영사 치라고, 영사. 아, 영사, 영사 좀 때려줘봐, 영사 좀 어떻게든. 그래도 안 되네. 때려도 영사. 기다려, 기다려. 지금 됐어, 좋아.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풀 수 있어 이제.
과거를 삼키리.
컷 됐다. 간다. 삼 단 빠! 삼 단 빠! 근데 여기서 내가 볼 때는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되나?
하셨네요.
마무리 되냐 이거? 좋아. 격파 깔끔하게 됐고. 좋아, 됐어, 좋아. 가자, 가자! 이거를 이쪽에, 아니다. 척자축이 꺼졌네 이거.
좋은 건 나눠야죠. 요괴들이여 몰락거라!
척자 꺼졌어. 잠깐만. 일단 써. 아, 안 찼어. 라파가. 라파가 안 찼어요. 아, 척자 추격 미치겠네 이거.
나서야 하다니. 분위기가 친 합동 공연
야, 아, 씨. 되나? 시간 되나? 시간 돼, 시간 돼. 잡았지? 잡았지? 잡, 잡긴 했다. 몇 점이야 이거? 몇 점이야? 백삼십? 평타 치면 안 되지. 쓰고 이거라도 벌어 일단.
제 신경. 과거는 과 다시 춤을
딜이 척자가 나을지도. 석, 진짜 석, 딜이 척자가 아마.
요란 닌자 등장!
평타 치고 죽긴 한 것 같아요 지금.
은하인과 요란 별파 탈진! 스텝을 이루어진다고.
아, 아까워.
아침은 빨리 불결함을 시작.
아오, 아오 씨. 자, 잠깐만, 몇 점이야? 일사구칠? 몇 점 해야 돼? 삼천백 점? 야, 이거 쉽지, 될까 이거? 될까? 삼천백 점 해야 돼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냐 경원?
적진을 맞이해 안중에 피해를 운을 좀 시험해 볼까?
너는 신이야 경원. 너는 신이라고. 삼천백 할 수 있어. 너는 신이야 경원. 너는 일반,
아군이 우위를 점하지 못했습니다.
너는 신이야. 어차피 써도 안 되지 이거.
한 번 더.
우리!
곤란하게 됐네.
한판 놀아보자고.
자, 오, 오, 구, 이쪽에도 오, 구 됐어. 이러면 긁어요.
날 척지 잔혹하지.
긁고 스폰은 아, 저걸로 치워, 스폰 저걸로 치우려고 했는데 이거를 언제 쓰고 됐어. 좋아, 해보자. 쓰고 쓰고 맞는 거 봐. 맞는 거 봐.
지원 투입.
좋아, 됐어. 너무 좋아. 딱 좋아. 좋아, 됐다. 딱 좋다. 너무 좋은데 이거? 가자. 아니다, 이거 기다릴까 이거? 저 맞을까 한 대? 한 대 맞고 하는 게 낫겠지 이거? 한 대 맞고 하는 게.
그래서 좋아, 이거야. 됐다. 좋아, 가자. 넘어가자. 미친, what the fuck, what the fuck. 뭐야, 왜 안 넘어갔어? 저기 안 맞냐, 미친 개. 아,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이제 즐거운
아이, 멍청아. 아이씨. 어벤츄린 국 써야 되는데, 이거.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이 멍청아.
전부 얻거나. 조심!
이게, 이게 왜 나가, 이게 왜 나가, 아, 자, 자, 자.
이 육신 수호함 그대를 인도.
이게 왜 나가, 이게 왜 나가, 이게 왜 나가. 다시, 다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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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손이 미끄러졌어요. 손이 미끄러졌어.
선 목표 분석.
손이 미끄러졌습니다, 이거.
운을 좀 시험해볼까?
가자, 다시. 아, 방금 좋았는데. 방금 진짜 맛있었는데. 고양이는 없는데.
아군이 우위를 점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손이 미끄러졌어요.
한 번 더.
오리! 오리 외치고. 근데 이거 방어력은 좋아, 방어력을. 방금 견적 나왔어, 방금 견적 나왔는데 문제는 항피에 잡을 수 있느냐? 사 번, 여기 사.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를 그러면 이걸 패줘야 돼, 차라리 지금 이거. 해주고, 긋고 여기서 땡겨서 쓰지마.
전 건너갈 평온이 다가왔도다.
스포 바로 해야 돼, 스포 버려야 돼, 이거. 패고, 스포 벌었지. 자, 여기서 아우 아까워. 아우 됐어. 여기서 아까 어떻게 했지 아까?
타겟 정찰 완료.
이거를 어벤츄린이 버텨야 돼. 어벤츄린이 버텨요. 오리 넘어간다 이제. 이거 못 나가면 너 진짜 확 뒤진다 진짜. 아이 미친, 말이 되냐 이게. 왜 안 맞는데 이거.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자, 그래도 괜찮아. 상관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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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전부 얻거나.
상관없어요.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거 모자라겠다 근데. 안 돼요.
이제 즐거운 공격 시간이에요.
모자라요 이거. 모자랍니다. 아, 모자라요. 그냥 버텨야 돼 이대로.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
저걸 까야 돼. 턴 이거 왜 꼬였어 이것도? 카운트가 일 줄어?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이거 속도 왜 이러지 이거? 내가 뭐 잘못했나 이거? 아, 꼬리! 아, 꼬리 미친 개 꼬리 이거 꼬리 개 진짜.
부름에 고통이여 떠나라.
아, 꼬리 개 곽향. 오, 됐다. 좋아, 됐다. 어벤츄 잘했어. 잘했어 어벤츄. 야, 몰랐다. 까먹고. 야, 좋아. 야, 그래, 까먹고 까먹고 했어. 좋아. 이런 게 있었구나. 이런 게. 잘했다. 어벤츄 네가 있었구나. 아까 육이었어 중점이.
전 건너갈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거 봐. 됐다. 쎄. 개쎄요. 개쎄요. 개셉니다. 개셉니다. 응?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이 정도면 잘했다. 이 정도면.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공격 시간이에요.
자, 타임 타임 타임. 야, 못 잡으면 못 잡으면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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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부름을 받았음 고통이 떠나라.
타임. 제발. 아! 야, 이거 버프가 풀렸어, 선데이. 이게 뭐냐, 이거 맞아, 이거 원래 이게? 이게 정가험 선데이가 이래, 원래? 야, 이거 쉽지 않다.
타겟 준비 완료.
이거 어떡하냐, 이제?
한 번 더.
천칠백 점? 이거 안, 이대로 안, 이대로, 안, 이대로 안, 이대로, 이대로 안 못 깨, 이대로 못 깨요. 왜냐면, 한 번에 넘어갈 때리 안 나오면 못 깨, 이거. 아, 전반 겨우 깎았는데, 미친, 이거. 하, 씨. 대충 백삼십사 맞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라파렐? 그럼 전반은? 아니면 아까 이분 조합이 맞나? 운이는 안 돼. 운이는 안 돼. 차라리, 아, 천백 점? 천백 점, 천백 점이라고 이거? 어? 맞네, 이거. 이거 천백 점이면 하겠네, 이거. 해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볼게. 천백 점은 어떻게든 하지 않을까, 이거 천백 점은? 생각해보니까.
안식의 기회를 운을 좀 시험해 볼.
다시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삼천백은 할 것 같아. 해보자. 삼천백은 할 것 같아요.
아군이 우위를 점하지 못해.
좀만 더 가다듬어서 가보도록 하자. 좀만 더 가다듬자. 이, 이 상황을 가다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산해, 계산. 오, 이쪽은 사야. 그럼 이거 패는 게 낫겠죠. 어차피 한 번에 깔끔하게 안 되기 때문에 썬데이가 문제가 지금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가지고 이거를 좀 방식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쓰고 떨어지는 거 보고 그냥 필살기를 아끼는 게 안 나, 아끼는, 필살기 아끼는 게 안 나, 이거? 아, 아까워, 아까워, 씨, 아까워.
데이터 수집 포획 마커 활성화.
격파 그냥 해버려, 이거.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어, 됐다. 좋아. 이거 격파를 얼음으로 하니까 좋은 거 아니야, 이거 격파를 얼음으로 하니까? 얼지 않냐, 너 이거? 어차피 의미 없구나, 이거. 어차피 의미 없네요, 근데. 안 오네. 좋았다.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 오리! 넣어주고 일단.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어차피 격파는 두 번에, 어차피 두 번 해야 되니까. 이거 한 번. 오리! 그리고 여기서 격파를, 아, 씨. 이거를, 이거를 격파하고 싶은데, 이거를. 음, 격파 이거 안, 이걸로 안 되잖아, 격파. 되나요, 이거? 이걸로 안 되지.
부름을 받았음
이거 모자랄 텐데, 에너지가.
절호의 기회. 전쟁
되나? 안 돼. 일단 기다려보고. 이거 패자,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팰게요, 이거를.
주사위는 던져져 전부 잃거나
오리 여기서 터져, 오리. 제발, 오리.
전부 얻.
쓰고 여기서 한 대 맞는 거 보고 합시다. 지금 그냥 써서 안전하게 합시다. 안전하게. 넘어갔어요 이제.
좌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천팔백 점 넘어가긴 했어.
내가 맞춰버렸네.
한 번 더 봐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본다 무조건. 절대 더 봐야 돼 이거. 선데이 에너지는 다음 턴에 올 것 같아요. 됐어. 좋아 됐어. 선데이 궁은 이어졌어요. 아까 잘 맞춰가지고 이어졌고 떨어지고. 제발 잡아줘 제발. 할 수 있냐 경원아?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진짜로 진지하게.
타깃 정찰 완료.
아 이거 스킬 쓸 거 그냥. 스포 괜히 아꼈다. 되냐 이거 되냐? 가냐? 가냐?
부름을 받았으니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
됐다. 잡았다. 잡았다. 왔어요. 잡았어요.
그대를 인도하리라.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여러분. 잡았어. 간다. 보여주자.
저결한다.
컷! 아! 에, 했어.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이거 어차피 선데이 왔기 때문에 상관없어. 이거 한번 씁시다 지금. 자 타임 타임 타임. 잠깐만. 스포가 모자라. 스포가. 잠깐 좆됐다. 아 여기서 내가 에너지를 그냥 어떡하지? 이 악물어?
기회는 제 발로 찾아오지 않아.
아 근데 평타 이거 평타 치면 그 체력이 지금 까졌어. 쉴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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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졌어요 지금. 이거 그냥 이렇게 가.
마음껏 써.
어쩔 수 없어 이거.
절호의 기회.
평타 치고요. 여기서 시, 잡아야 돼. 신분으로 어떻게든.
전 건너갔습니다.
이거 못 잡나 이거? 이거 못 잡나 이거?
평 다가왔도다. 날 따르라.
제발. 야 할 수 있지 이거. 잡았네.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바로 써 그냥.
좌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빼고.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됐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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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깬 것 같아. 오리! 오리 외쳐야 됩니다. 바빠도 오리는 외쳐야지. 좋아 됐어. 선데이 친구 아주 좋아. 선데이가 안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패주고
한 번 더.
배팅 준비.
얘가 이제 그거지. 써주고 가운데 넣어주고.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칠 됐어. 오리!
곤란하게 됐네.
아무리 바빠도 오리 외쳐야 됩니다. 아무리 바빠도. 좋아. 스포 찾고. 이번에 오리 없어 이번엔. 이거를 격파하지 마. 격파하지 마.
부름을 받았습니다.
차라리 격파 안 할게 이거.
고통이여 떠나라.
격파를 안 하는 게 낫죠 지금. 왜냐? 아 이거 격, 격파가 된다. 강제로 미친 씨. 아 좆됐다. 강제로 격파가 되네. 격파가 하는 게 낫나 이거? 어떻게 할까? 격파하자 그냥. 해. 해. 진행시켜. 진행시켜. 그냥 일으키는 게 나아. 다시. 다시 일어나. 그래 좋아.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이득이야. 오히려 좋아. 잘했어. 좋아. 오리! 오리는 외쳐야 되고요.
타깃 정찰 완료.
이거 두 개만 까면 돼. 두 개만 맞지? 두 개. 두 개 까면 돼. 두 개. 그러면 어떻게 두 개 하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할까? 선데이 턴만 오면 되니까.
오리!
조심!
오리 안 치면 딜이 안 들어갑니다.
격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거 선데이 궁은 아껴야 돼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저거 지금 쓰면 안 돼. 땡겨줘, 턴. 그렇지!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씨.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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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깼다.
내가 맞춰버렸.
가자. 긁고, 쓰고,
저결한다.
야, 널널해. 경원. 야, 경원 증명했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This is 경원. 경원이 증명했어, 여러분, 이거.
평온 다가왔도다.
경원이 증명했어요. 잡았어요.
외전을 받아라.
야, 이거 일 코, 이 코스트 조합, 이 코스트. 조합 이 코스트였어, 이거. 근데 방심하지 마.
더?
게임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방심하지 마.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여기서 일어나게 되면 좆됩니다, 이거. 어떻게든 일어나지 않게 잡아야 돼요.
배탄!
됐다, 깼다. 잡았네, 잡았네, 잡았네. 깼어요.
외전을 받아라.
경원 코스트? 경원은 없는 거야. 경원은 없는 거야. 코스트를 안 쳐요, 원래.
지원 투입.
패고.
흥.
패고, 오리 쓰고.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코스트를 쓰는 캐릭이 아니야. 그냥 없다 쳐.
올인!
잡았네요. 나이스. 어, 됐다. 야, 설마 이거 못 잡냐, 경원? 야, 설마.
평온 다가왔.
에이! 근데 이거 못 잡아도 어차피. 컷! 어차피 근데 잡혀 깡딜로. 어차피 삼천백이기, 천백이기 때문에 못 깨는 경우의 수는 없어. 게임 깼어, 게임 무조건. 그쵸? 게임 깼죠.
한 번 더.
여기서 내가 죽지만 않으면, 잠깐만요.
올인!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잠깐만요. 좀 아파요, 지금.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설마, 에이. 설마, 아니, 잠깐만, 에이. 일단 그냥 써. 야, 까부지 말고 쓰자, 그냥.
내가 쏠게.
괜찮아, 해봐, 해봐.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잡기, 잡히겠지, 이거? 죽, 여기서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저결한다!
어, 됐다. 아, 됐다. 다음 환자. 야, 너, 넉넉, 넉넉한데, 엄청? 넉넉한데? 경원 증명했어요, 지금. 다음 환자, 빨리.